Alright, my homeboys from another uncle all the way down is Korea. Peace out, baby. Come on, yo, come on, yo. That's right. 어, 제가 거의 이제 사 개월 만에 어, 영상을 찍습니다. Alright. 어, 자주 올릴 테니까요. 어, 너무 죄송합니다. 이렇게 한번 동, 이렇게 영상 올릴 때마다 한 삼십 명씩 확 빠지거든요, 구독자가. <laughs> 근데 어, 이번에는 이제 거의 한 사 개월 만에 올려, 올려, 올려서 한 오십 명이 빠질 것 같은 예상이 드는데, 어, 그래도 칠백오십 명 구독자분들, 어, 어, 생규, 어, 생규, 생규, 어, 생규 very 감사, 어, 어, 이파시데스, 생규입니다. 생규. That's right. 어, 뭐, 제 친구 이름 이생규, 오케이. 음, 오케이. 음, 이제 서양 분들과 우리 동양 분들의 이제 차이점이 어, 좀 이상한 얘기일 수가 있지만 이것도 이제 어, 생활 사는 데에서 좀 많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바로 이 털입니다. 털. 특히 남자분들이 우리나라 어, 아시안 분들과 이제 서양 분들의 나는 얼굴에 나는 털이 조금 이제 달라요. 근데 서양 분들은 털이 파이팅 넘치게 나기 때문에 이 he has a goatee 하면은 goat 하면은 이제 염소입니다. 염소. 염소인데 여러분 염소를 잘 보잖아요. 그럼 염소 그 입술 밑에 아주 멋있게 털이 난 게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 남자분들도 이, 이 아랫입술, 윗입술 말고 윗입술에 밑에 어, 날 수가 없긴 하지만 아랫입술에 이 털 나는 이 부분을 이 goatee라고 합니다. Goatee, goatee, right? He has a goatee, right? 뒤에 beard는 잘 붙이진 않아요. 음, 영어는 이 입술도 복수명사예요. 윗입술과 아랫입술이 서로 따로 떨어져 있긴 합니다. 그래서 어, lips라는 이제 부분이 있고 이 has a chin strap, chin strap beard, chin strap은 이 헬멧, 자전거나 이제 군인들이 쓰는 그런 헬멧 있잖아요. 그 헬멧이 이 턱과 턱을 끼는 그 그거 있잖아요. 그 틱 소리 나게끔 그거를 이제 chin strap이라고 하는데 어, 한 남자에게 그거를 사용하게 되면은 he has a chin strap 하면은 이제 구렛나루부터 턱까지 쭉 이어지는 그 수염을 얘기합니다. Right? 그리고 he has a mustache. Mustache는 이제 코 바로 밑에 나는 이 수염. 그 whisker는 사람한테는 잘 안 써요. 이 이제 고양이가 이제 whisker가 있, 있긴 하죠. 어, 길게 이제 흰 색깔, 보통 흰 색깔이죠, right? 그리고 마지막으로 he has sideburns. 이 구렛나루를 이제 sideburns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구렛나루는 사이드에 이제 나죠. 그쵸? 사이드에 나는데 사이드에 나는 거를 burns, 태워버린다.
Right? 음, 이제 뭐, 그, 뭐 유대인 분들, 이제 Jewish people 보게 되면은 막 이렇게 길게 구레나루를 이제 막 기르고 막 이렇게 하는데 어 그걸 이제 태운다. 거기에 이제 예전에는, 지금은 뭐 아주 좋은 샴푸들이 있어가지고 뭐 그럴 리는 없지만 예전에 뭐 이도 많고 막 이래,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사이드를 태워버린다 이런 뜻으로 이제 구렛나루입니다. 구, 아, 구렌, 아, 구레, 구레, 아, 구라? 아, 구라? 나, 나, 나룻, 나룻. 와, 이건, 이게 진짜 한글이 이런 말이 있는지 참, 나룻, 나룻, 나룻? 음, 참 신기한, 신기한 말인 것 같아요. 구레나루. 오케이. 근데 영어도 신기하긴 합니다. 다시 한번요. 사 개월 만에 영상을 찍는데, 네, 음, 사 개월 만에 백삼십 명이 올랐습니다. 어, Thank you very 감사. 야, 이파시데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geography 삼 탄 AL 답변 한번 볼게요. 질문이 Have you ever been to a natural place in your country when you were a child? Where was it? What did the place look like? And what did you see and do there, right? Natural place, 자연적인 장소. 채점자는 자연적인 장소를 과연 알까요? 모릅니다. 구라 좀 쳐주세요. 제발 좀. 예, 예, 저기 구라, 제발 구라 좀 어, 치는 당신은 아, 욕심쟁이 아마 리휴휴 욕심쟁이 아, 리휴휴 구라 구라 구라, right? 영어는 구라입니다, 여러분. 영어는 구라 잘 치는 사람이 엄청 빨리 늘어요, right? Um, 어렸던 자연적인 장소. Okay, Eva, let me tell you a natural place I visited when I was a child, when I was um, young. 자, AL 준비하신 분들 다시 한번 에바의 질문을 어, 재진술 해주시는 당신은 욕심쟁이 리휴휴. 같이 한번 따라 볼, 따라해 볼까요? 리휴휴. 어, 그때 트, 트 발음 좀 해주세요. 리휴, 리휴휴. Alright, 리휴휴. Yeah, I remember visiting this unique place called Cheonhoji Park. 이 remember ing는요, 여러분. 어, ing 하는 것이 기억이 나다, 나다라는 뜻이고, remember to 부정사는 remember to bring your own freaking lunchbox. 네가 직접 네 싸온 도시락 가져와 이런 뜻이거든요. 명령어로. 그게 달라요, right? 그러니까 나는 이 특이한 장소를 방문한 게 기억이 나고, it is situated in uh, 천안, 천안 호두과자스. 어, situated 과 이 located 동의어입니다. 위치에 있다. Yeah, which is geographically the center of my country. 지형적으로 내 나라의 가운데 있거든. 천안이 우리나라의 가운데 있는지 전 잘 모르겠어요. 아마 가운데는 대전이 아닐까 싶긴 한데. One day I was on a field trip with my homies. 어, 수학여행은 여러분 절대 math trip이 아닙니다. 왜 우리는 수학여행을 왜 수학을 갖다 붙인지 이해가 안 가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math라고 하죠. 혹은 mathematics trip. 가서 수학을 배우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견학, 견학을 가는 거기 때문에 field, field, right? Trip은 go to, go to trip은 엎드려 뻗쳐야 됩니다. 이십 초 정도, 이십 초 정도 좀 뻗쳐 주세요. 집에서 베란다에 아주 추운 겨울날, right? 왜냐하면 go to trip 어, 영어에 사실 없어요. Go on a trip, go on a business trip입니다. Right? 그래서 어, 수학여행도 아마 on a field trip. That's right, my homeboys. And the school decided to take us to this stinking 천호지 Park. 학교에서는 이 천호지 공원을 이제 우리를 데리고 가기로 결정을 했거든. Decide to 부정사. Decide to 부정사 너무 문법적인 느낌이 나는데 구어체에서 정말 많이 사용을 합니다. 왜요? 사람들이나 학교나 정부나 모든 것은 결정을 지어요. 매일같이. 매일. 그래서 뭐뭐 하기로 했어. 뭐뭐 하기로 했어가 decide to. Decide to. 뭐뭐 하기로 했어. 결정이라는 말은 내가 여기다 좀 집어넣긴 했지만 어, 좋진 않네요. 뭐뭐 하기로 했어. The first thing that welcomed us was the uh, barbecue place. Barbecue입니다. 비비큐, 비비큐는 이 엎드려 뻗쳐야 됩니다. Right? 언제까지요? 이십 초, 이십 초 동안 저기 베란다에서. 음, 우리를 이제 화, 환영해주는 첫 번째가 이제 바베큐 장소다. 뭐, Holy cow, that's right, holy cow, 거룩한 소. 음, 그러니까 대박스란 뜻이죠. 대박스, 헐, 뭐 대박스, right? This park was the place where um, uh, people across the country, across the country 하면요, 여러분, 음, 전국적이라, 전국적으로라는 뜻이에요. Nationwide의 동의어입니다. 이 전 세계적으로는 이제 worldwide의 동의어가 across the world, right? This park, 이 공원은 was the place, 장소였어. 강조할 때. 이 공원은 장소라는 것은 여러분 누구든지 압니다. 어느 공원이든 장소잖아요. 그렇죠? 근데 언급을 해요. 왜요? 강조를 하기 위해서. 장소 강조는 where 다음에 주어 동사가 와야 됩니다. Where 다음에 동사 절대 못 와요. 의문문 빼고는. Where 다음에 where do, where was, where 음, 음, 평서문은 못 옵니다. 왜요? 거기 가는 주인공을 얘기를 해줘야죠.
여기 공원에 누가 가요? 가는 사람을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언제요? Where 다음에 바로 그 다음 단어를 where 다음에 주어가 꼭 와야 되는. 당신은 욕심자. 아, 류, 아, 류, 아, 훗. 오케이. 어, 거룩한 소. 어, holy cow. That's right. My homeboys. Um, this part was the 어, 지금 헷갈리니까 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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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적어놨네. This part was the place where uh, people across the country country come and uh, cook barbecue. That's my homeboys. 이때는 왜 현재 시제입니까? 과거 시제가 아니고 아직까지 장소가 있으니까요. Um, we were starving, 어, hungry. Hungry의 이제 형님이 starving, right? By the time, by the time um, we got there, so we started cooking barbecue right away. Right away 하면은 아, 아마 바로 즉시. And uh, my arms will get tired by the time I get home. By the time에 by the time이 구어체에서 많이 쓰는 사, 어, 사용이 되는데 뭐뭐 할 때쯤 이란 뜻이에요. 뭐뭐 할 때쯤 되면 이란 뜻입니다. My arms will get tired. 어, 내 팔이 무진장 근육이 배길 것 같은데 원래 사람한테만 쓰거든요. Tired는 뭐 I am tired, right? 근데 앞에 이 팔이 나오면 팔이 피곤하대. 어, 나 팔이 피곤해. 우리나라 말은 너무나 어색한데, 근데 영어는 이걸 정말 많이 써요. My arms get tired. Were tired 이런 식으로. By the time I get home. 내가 집에 도착할 때쯤 되면 내 팔이 아우 씨, 배긴다는 뜻이에요. 뭐가 배기냐? 무거운 걸 쭉 오랫동안 들고 왔다라는 뜻이에요. 이 우리나라는 이케아지만 어, 이케아 원래는 아이키아입니다. 아이키아, 아이키아. Right? 아이키아가 이제 가구가 많이 팔잖아요. Right? 근데 제가 유학했을 때 제 룸메이트들이 아이키아를 가가지고 어, 보통 아이키아 이렇게 가면은 이제 무거운 걸 많이 이제 들고 와야 되니까 뭐 침대 이런 거 사잖아요. 어우, 이 현지인 제 친구들은 어, 그런 거를 듭니다. 들고 지하철 타고 집에 옵니다. 보통 우리나라는 이제 아, 우리나라 이제 뭐 다르겠죠. 다, 뭐 다르겠 다르겠습니다. 다르 어, 다른데 어, 다 이렇게 들고 오시더라고요. 뭐 침대 이런 거 매트리스들 매트리스 이런 거를 이제 보통 지하철에는 잘 안 들고 가잖아요. 매트리스 들고 가면 이제 조금 창피해요. 그쵸? 창피하기도 하고 어 그렇게 들고 갈까 하는 그런 이제 상황도 많이 안 만들고 그런데 어 제 룸메이트들 이거 파이트 넘치게 하더라고요.
네, alright. 아이키아. 아, 이 기아, 키아, 기아, 기아가 이제 어, 키아, right. 이제 아이들이 어, 좀 이제 키아를 기아를 좀 키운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아이키아, that's right. Yeah, but there is one thing you should know about me. I have a thing for barbecue, you know. Uh, have a thing for 하면요. I'm interested in something. I have an active interest in something. 어, 라는 뜻으로 씁니다. 이제 서양 남자들이 어, 제가 유학했을 때도 아, 이제 Asian 여자분들 좀 이제 좀 이제 관심 있는 분들이 I have a thing for Asian girls 이런 표현을 많이 어, 좀 써 씁니다. 근데 관심 있다는 뜻이에요. 관심이 있다, right? I have a thing. 예를 들자면 I have a thing for, for English 이런 식으로 I have a thing for 이것도 되게 유명한 표현이고요. And uh, one of my favorite uh, hobbies is to cook barbecue outdoors. You know what I mean? Yeah, outdoors S가 있어야지. 야외에 있어. Yes, yes, yes. Yeah, I feel like I'm a professional chef or something, right? 어, 셰프 하면은 어, 요리사. 어, 요리사는 누구죠? 아빠죠. 언제 요리사가 되죠? 음, 일요일 날. 왜요? 어, 짜파게티. 어, that's right. So I remember cooking barbecue for my classmates, you know. Um, uh, and guess what? They were impressed by, impress, 뭐뭐에 감동되다, impressed by 혹은 아마 be touched by, right? Which was 내 친구들이 내가 이제 아, 그, 그 바베큐 한 거에 다 감동받았거든. Well, which, which was freaking obvious, right? 뭐 당연한 일이지. Which was freaking obvious. 뭐 freaking이 이제 생략도 가능하고요. Well, right next to the barbecue place, there were rides too. 놀이기구가 rides예요. Yeah, I remember going on these rides with my homies. 놀이기구를 타다는 go on rides. 아까 처음에 똑같아요. Go on a trip. 여기서 이제 on, right? 올라타는 당신은 욕심쟁이 리히히트. Ah, my freaking goodness, good old days, my homeboys, right? 야, 그때가 그립다. 아, 그때가 그립다. Good old days. 아, 이건 진짜 외워야 됩니다. 이런 거는 외워야, 외, 외워주세요. 이런 거는, 이런 건 그냥 무식하게, 무식하게 외워야 됩니다. Right? Good old days, my homeboys. 그래서 막 이제 할리우드나 이런 거 영화 보면은 막 이제 끝판에 이제 뭐 할머니, 할아버지, 이제 노인 부부들이 이제 어딘가에 해변가에 딱 앉아가지고 막판에 아, good old days. 이런 식으로 이제 끝나잖아요. 앞에 이제 본인들의 이제 일상을 다 얘기를 한 다음에 good old days, good old days. 참 좋은 표현인 것 같아요. Good old days, right? 자, 그때가 그랬지. Yeah, I felt incredibly awesome.
Awesome 앞에 뭐 freaking, 뭐 effing, 뭐 stinking 많이 있는데 incredibly awesome, spending quality time with my school friends. 이 보람된 시간을 보내다는 여러분 rewarding이라는 이제 보람된이라는 표현이 있거든요. 이제 뭐 I feel rewarded 이런 이런 데서 많이 쓰는데 나는 보람된 느낌이 든다. 예, 뭐 ing는 당연히 it is가 올 수밖에 없고요. 근데 spend quality time이 정말 유명해요. 보람된 시간을 보내다고 할 때는 그때는 숙어기 때문에 quality 앞에 이제 관사어가 빠지기는 하는데 아, 이거 이러, 이거 이것도 그냥 무식하게 외워야 됩니다. 무식한 사람이 영어 잘해요. 그냥 무식하게 그냥 외워야 됩니다. 이런 중 이런 완전히 어, 외워야 외워야 합니다. Right? 이렇게 많은 영어 강사분들이 이러 이 표현을 외워주세요. 그거는 놓치면 안 돼요. 그 강사분들이 이 표현을 외워주세요 하는 건요. 정말로 자신감이 있는 표현을 꼭 좀 부탁하도록 외워라는 표현이 있기 때문에 음, 외워야 됩니다. 이런 표현들은. 네. 왜냐하면 평생 동안 편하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보람된 시간 보냈거든. 이거 얼마나 많이 쓰겠어요. 보람된 시간. Alright, my homeboys from another uncle all the way down is Korea. Peace out, baby. Come on, come on, come on. 어, 사 개월 만에 어, 영상을 찍어서 어, 너무 죄송하고 반갑고요. 음, 조만간 또 다른 주제로 오픽 어, 돌아오겠습니다. Peace out, baby. Come on. Come on, yo. Come on. 이거 어떻게 끄는 어떻게 끄는 건지도 끄는지도 또 까먹었어요. 이거를 stop인가? Stop인가?